마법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해덕방의 포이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오늘부터 저와 함께 마법세계 굿즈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홀마크 오너먼트입니다. 홀마크라고 하면 몇몇 분들은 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홀마크는 크리스마스 트리에 다는 오너먼트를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가 오늘 살펴볼 오너먼트는 바로 올리밴더 지팡이 가게 오너먼트입니다. 올리밴더 지팡이 가게 오너먼트는 이천십육 년도 홀마크사에서 제작한 오너먼트로 영화 속에서 나오는 올리밴더 지팡이 가게 모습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어요. 올리밴더 가게는 기원전 삼백팔십이 년에 설립되어 이천이십이 년을 기준으로 운영된 지 이천사백삼 년이 되었습니다. 이 가게는 런던의 다이건 앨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올리밴더 가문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국 대부분의 마법사들은 이 가게에서 지팡이를 구매하고 있으며 마법사의 돌에서 해리가 올리밴더 가게에서 지팡이를 구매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올리밴더 지팡이 가게 오너먼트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진짜 영화 속 올리밴더 지팡이 가게 모습을 그대로 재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제가 올란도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방문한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요. 오너먼트를 세부적으로 보시면 먼저 세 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고요. 올리밴더 지팡이 가게 간판이 있고 그 안에 올리밴더 로고가 그대로 재현되어 있습니다. 또한 외관에 기원전 삼백팔십이 년에 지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계단까지 디테일이 대단한 것 같은데요. 이 오너먼트의 밑에는 전구를 꽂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불을 켜면 이 오너먼트의 색다른 매력을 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불을 켜볼까요? 짜잔! 이렇게 불을 켜니까 훨씬 더 예쁜 홀마크 오너먼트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아, 진짜 크리스마스 느낌 낭낭하게 나지 않나요? 불을 켜니까 가게 내부 모습이 좀 더 자세하게 보이는데요. 지팡이들이 쌓여있는 것과 그리고 올리밴더 씨가 지팡이를 골라주러 올라갔던 계단의 모습도 보입니다. 그리고 이 오너먼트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바로 이 건물 뒤편에 있는데요.
이 동그란 부분을 안쪽을 보시면 해리가 올리밴더 지팡이 가게에서 지팡이를 고르는 장면이 그대로 재현되어 있습니다. 필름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앤틱하고 아날로그적인 느낌도 줍니다. 하지만 이 오너먼트에는 한 가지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바로 전구를 꽂는 구멍이 하단에 위치해 있어서 트리에 달 때는 괜찮겠지만 이렇게 소품으로 전시하실 때는 문제가 될 것 같아요. 홀마크 오너먼트는 단종이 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상승하는데요. 이천십육 년도 기준으로 올리밴더 지팡이 가게는 이십사 점 구오 달러에 판매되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베이 기준으로 지금 현재 삼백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한국에 들어오면은 관세가 아무래도 있으니 관세와 배송비를 생각하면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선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와, 정말 홀테크란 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오너먼트를 설명하고 나니 영화 속 대사가 생각나네요.
The wand chooses the wizard, Mister Potter.
오늘은 올리밴더 오너먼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고 멋있는 마법세계 굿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굿즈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해덕방의 문은 닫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멋지고 재밌는 마법세계 소식으로 만나요. 안녕!